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6월 24일이고요. 네, DS단석, 네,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DS단석 오늘 이제 37만 주로 벌써 18%가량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현재 DS 단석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주체는요, 스톤 브릿지입니다. 자, 이 부분 먼저 알고 가시면서 이번 주 주가 전망 한 번 더 정리해드리고 DS 단석에 대한 제가 목표가 한 번 더 설정해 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네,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DS 단석을 좀 바로 좀 보실 건데, 자, 그 전에 앞으로 이제 DS 단석 실시간 대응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현재 제가 이렇게 유튜브 소통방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거 다 100% 무료니까요. 링크 보시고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DS단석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18%가량 초급등해 주면서 완벽하게 상승 추세에 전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종가 위치가 이 61선 위에서만 마감되면 막 끝이에요, 여러분들. 이제는 진짜 더 이상의 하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때도 말했고 이때도 설명드렸지만요, 어찌든 DS 단석이 지금 당장에 이 61선을 올라타야지만은 이게 상승 추세에 돌아간 거지, 그게 아닌 이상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주가 상승한 이후에 하락할 가능성 계속해서 봤거든요, 여러분들. 왜냐면 DS 단석은요, 신규 상장된 이후에 주가 너무 빠졌어요, 여러분들. 49만 5천원까지 상승했다가 9만 1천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진짜로 이거는요, 개인들의 농락을 너무 많이 한 종목입니다. 그만큼 악질이었던 종목이었고요, 여러분들. 자, 현재 오른 이유는 보호예수 물량이죠. 네, 이제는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전체적으로 풀리면서 이제 스톤브릿지 물량들 어떻게든 지금 당장 팔고 싶진 않을 거예요. 이 자리에서 누가 팔고 싶겠어요, 여러분들. 예전에 49만 5천 자리에서 판 이력이 있단 말이에요, 얘들이. 판 이력이 있는 자리에서 팔고 싶지 여기서 절대 팔고 싶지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얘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13만 4,700원짜리 이 자리만 넘어서주면서 위에서 지지 받으면 진짜로 이제는 급등세 강하게 나올 겁니다. 여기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매물대 없어요. 그냥 없어요. 매물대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38만 주로 그냥 18% 오르는 거죠. 현재 그만큼 개인들이 많이 털린 위치고요. 개인들이 그만큼 관심이 없었던 종목이 DS 단석이었는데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38만 주로 계속 끌어올리는 거잖아요. 주식 수가요, 580만 주입니다. 자, 아무리 580만 주라도 38만 주를 끌어올리는 자체가 개인들이 많이 털린 종목이고요. 그만큼 현재 분봉상 봤을 때도 거래량이 많이 안 터지죠, 여러분들. 해봤자 3만 5천 주에 많이 터진 게, 예.
그만큼 현재 개인들이 안 달라붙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개인들은요, 이거 겁나서 못 달라붙을 거예요. 만약 얘가 팔고 싶다면요, 적어도 여기 15만원, 20만원, 25만원까지 끌어올려줘야지만, 아 뭐야, DS단석 반등 제대로 나오네 하면서 그때 달라붙지, 그 전에는요 웬만하면 안 달라붙어요 개인들이. 네, 요즘 개인들이 얼마나 똑똑한데요. 짐전에서 달라붙는다? 말이 안 되고요. 적어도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25만원 여기 위치까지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90도로 그냥 각각 세워가지고 올라와야지만 개인들도 오 뭐야, DS 단석이 이게 맨날 완전 마탱이 간 주식인 줄 알았는데 뭐야, 이게 상승 나오네, 이제 찐반인가 보다 하면서 그때 달라붙을 때 이제 물량 살짝씩 넘기는 거죠. 살짝씩. 네. 그게 아닌 이상 지금은 넘겨봤자 자기들끼리 물량을 넘겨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저점에서 사신 우리 주주분들은요 진짜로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물타기 하신 분들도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말씀 한 번 더 전달해 드립니다. 자, 어쨌든 주가 흐름 굉장히 좋은 상태고 현재 이렇게 19.5%가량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은요 이 60일선 위로만 끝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윗꼬리를 달든 뭐 상한가를 가든 뭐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은데 어쨌든 간에 저 60일선 위에서 끝이 나야 좋지, 그게 아닌 이상 한 번 더 주가 하락 나오면서 조정 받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제가 시군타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게 아닌 이상 어쨌든 간에 오늘 상한가 가면서 13만 4천짜리 무조건 돌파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물론 이제 오늘 상한가 자리가 그 위치는 아니지만요, 오늘 상한가 맞네요. 네, 오늘 상한가 위치가 13만 5,800원이니까 무조건 이 자리를 돌파해줘야 된다 여러분들. 여기 돌파해줘야지만 상승 추세 제대로 붙지, 그게 아닌 이상 거래는 안 붙습니다. 네, 거래 안 붙을 가능성 크니까 이후 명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도 제 채널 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네, 좋아요는 꼭 좀 네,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네, 무조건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DS 단석의 수급 보시면요 여러분들, 예전에 말씀드렸지만요 연기금이 진짜 많이 물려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연기금 최근에 진짜로 많은 물량 물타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얘네들이 신규 진입한 게 아니라, 자 보세요, 예전에 예, 이때죠. 신규 진입한 자리가 아니에요 저게. 이때 엄청난 상 물량 보이세요? 49만 5천원대 여러분들. 이때 개인 연기금이 엄청 물렸어요. 엄청 물렸기 때문에 이 물량들은 전체적인 물타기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바닥에서 물타기 잘한 거죠. 바닥에서 물타기 잘했고, 그 다음에 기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현재 흐름 좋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오늘 종가 보실 건데 어찌든 간에 저는 지금 자리 절대 목표가를 안 잡아요. 얘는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 DS 단석이라는 종목 자체가요 여러분들 나쁜 종목이 아니거든요. 애초에 이 종목 자체가 매출액이 1조가 넘어요. 1조가. 네, 1조가 넘는 회사인데 시총 보세요. 시총 보시면은 7천억입니다. 말 안 되죠 여러분들. 매출액이 1조가 넘는 회사예요. 말씀드렸습니다. 매출 1조 넘는데 시가총 7천억이다. 그만큼 저평가라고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요. 이 종목 꽉 잡아가시면서 말씀드렸던 20만원, 25만원 올 때까지는 버티시면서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그때까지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할 거니까 빠르게 우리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여기 현재 링크 있죠, 여러분들. 유튜브 설명을 보시면요, 링크 있어요, 링크. 그래서 링크 타고 들어주셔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대응 네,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DS단석 지금 당장 주가 흐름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네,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